가격은 지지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통제된 매도와 시장 불확실성이 뒤섞여 있어요. 지금 구간에서는 관망하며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카이아의 현재 가격은 최근 200원대 저항 구간에서 급락한 뒤 145원에서 150원 사이에 머물며 아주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어요. 이번 하락으로 약 1.34% 조정을 보였고 심리적 지지선을 하향 돌파한 뒤 매우 민감한 구간에서 consolidation 중입니다. 이 구간에서의 작은 움직임 하나가 연쇄적인 매도 압력을 유발해 가격을 더 깊이 끌어내릴 수도 있고 반대로 폭발적인 반등 전에 숨겨진 매집 구간이 될 수도 있어요. 거래량은 수억 단위로 집계되고 있으며 이 수준에서 매우 활발한 활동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는 고래 세력이 시장 방향 확정을 기다리며 전략적인 포지션을 조정하고 있음을 보여줘요. 기술적으로 보면 저항 구간은 200원에서 210원 사이입니다. 이 구역은 과거 강력한 매도 벽으로 작용했고 거대한 매도 압력이 발생하며 상승 구조를 무너뜨리고 아직 메워지지 않은 갭을 남겼습니다. 차트는 실패한 상승 삼각형의 하락 이탈 형태를 보이며 이전 상승 모멘텀이 약해졌고 시장 심리가 완전히 하락 쪽으로 이동했음을 의미해요. 호가창을 보면 매도 주문은 157원에서 155원대에 집중되어 있고 매수 주문은 154원에서 153원대에 모여 있습니다. 이로 인해 높은 변동성 구간에서 숙련된 트레이더에게 유리한 스프레드가 형성되어 있어요. 흥미로운 점은 가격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공포성 투매가 아니라 통제된 분배 과정으로 볼 수 있어요. 즉 고래들이 핵심 물량은 유지한 채 일부 이익 실현을 진행하고 있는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이전 종가는 149원, 현재가는 147원으로 급락이 아닌 완만한 갭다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145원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기술적 반등의 여지가 생겨요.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공격적인 트레이더에게는 지금 이 시점이 오히려 역추세 포지션을 잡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 번 이런 패턴을 봐왔습니다. 시장 공포가 극대화된 구간에서 고래들이 리테일 매도세의 유동성을 흡수하고 이후 강한 반등을 만들어내는 장면 말이에요. 여기서 제시하는 전략은 모든 투자자에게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두려움 속에서 가장 큰 수익은 불확실성 구간에서 시작된다는 원리를 아는 사람이라면 지금이 바로 그 구간이라는 걸 이해할 거예요. 현재 시장이 보여주는 분배 구조에서는 두 가지 극단적 시나리오가 공존합니다. 하나는 하락이 이어져 더 낮은 가격으로 향하는 경우, 또 하나는 거짓 하락으로 매도세를 함정에 빠뜨린 뒤 폭발적인 반전이 일어나는 경우예요. 이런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변동성이 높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단순한 기술 분석이 아니라 자금 흐름의 심리를 읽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가격 흐름, 거래량 반응, 고래들의 움직임을 해석하는 것은 단순한 차트 해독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읽는 예술이에요. 연준의 매파적 발언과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높아지는 지금 같은 시기에는 변동성이 큰 자산이 오히려 가장 큰 기회를 제공합니다. 카이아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언제 공격적으로 나서야 하고 언제 인내해야 하는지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만이 이번 파동에서 살아남아 수익을 거둘 겁니다. 그게 바로 일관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와 군중을 따라 움직이는 투자자의 차이예요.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알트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법안 공개 이후 어떤 종목이 실제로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